정말 누구나 다 좋아하는 반찬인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 딸을 위한 레시피입니다. 누구나 좋아하는 오늘 멸치볶음을 준비했는데요. 특히 아이들이 더 좋아하죠. 오늘은 아몬드를 넣어서 아몬드 멸치볶음을 만들어 볼게요. 잔멸치 백 그램을 준비했는데 쉽게 계량하시려면은 계량컵으로 두 컵 계량하시면 됩니다. 네, 슬라이스 아몬드로 된 것도 이것도 한 컵 넣었습니다. 이것도 계량컵으로 사용하시면 돼요. 넓은 프라이팬에 이제 식용유 같은 건 넣지 않고 맨 프라이팬입니다. 아몬드를 넣고 살짝 한번 볶아주세요. 이게 볶아주면 수분도 날아가면서 이게 다 바삭해지죠. 그리고 그래서 더 고소해져요. 또 아몬드를 언제까지 볶냐면은 요거는 겉으로 모양은 별로 변화가 없어요. 근데 볶다 보면은 살짝 고소한 땅콩 냄새가 올라옵니다. 그때까지 볶아주시면 돼요. 다 볶아줘서 옆에 큰 접시 같은 걸 하나 준비해 주세요. 그리고 여기다 이렇게 덜어 놓으세요. 그리고 이제 이렇게 볶다 보면 이제 바삭해져서 이렇게 껍질이 좀 떨어집니다. 그런 것만 좀 분리해 놓으세요. 이렇게 떨어졌죠. 이런 거. 아몬드 껍질이 떨어져서 그걸 한번 살짝 닦아내세요. 후라이팬을 또 강불로 하세요. 그 다음에 여기 식용유 두 스푼 넣어주세요. 기름이 이제 뜨겁게 달아오르면 요때 멸치를 넣어줄게요. 자글자글 소리 나죠? 불을 요때 중불로 줄여주세요. 이것도 언제까지 볶냐면 볶다 보면은 식용유가 멸치에 싹 다 스밀 때가 있어요. 그 시점까지 살짝 볶아주세요. 이렇게 볶아주면서 멸치의 비릿한 맛이 확 올라옵니다. 이제 보이시네. 기름이 하나도 없고 뽀송뽀송하게 아주 잘 볶아졌어요. 불을 꺼주세요. 요것도 너무 많이 볶으면 또 멸치가 뻣뻣해요. 요것도 접시에다가 옮겨 놓을게요. 이미 프라이팬이 굉장히 예열이 돼 있어서 뜨거워요. 그러니까 불은 켜지 마시고 요거 맛술입니다. 멸치의 비린맛을 잡기 위해서 넣습니다. 요거는 백설탕이에요. 진간장, 양조간장 상관없이 넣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하나 제 비법 하나 넣을 텐데요. 보통 멸치의 딱딱함 같은 거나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마요네즈를 넣었잖아요. 저는 식용유 한 스푼을 넣을게요. 이러면 더 깔끔하면서 그 딱딱함을 잡아주거든요. 냉장고 들어가셔도 들러붙거나 뭐 이런 게 없습니다. 그래서 이제 불을 켜신 다음에 요거를 조림장처럼 바글바글 졸여주세요.
요걸 잘 섞어서 이렇게 끓여질 때 언제까지 끓이냐면 지금 이제 방울이 좀 생기죠. 큰 방울이. 요러면은 이제 불을 또 꺼주세요. 그리고 멸치를 넣고 잘 섞어주세요. 양념이 고루고루 배도록 잘 섞어주시면 돼요. 싹 입혀졌죠? 그러면 요때 또 불을 센 불로 해주세요. 이게 음식을 맛있게 만들려면 불 조절이 아주 또 중요해요. 뜨겁게 해서 양념장이 멸치에 이제 싹 스몄습니다. 요때 또 아몬드를 넣어주세요. 한번 잘 섞어주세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윤기를 내기 위해서 올리고당이나 물엿을 한 스푼만 넣어주세요. 또 요건 선택인데 저는 통깨도 고소해서 한 스푼 넣었습니다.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돼요. 요거는 아몬드가 들어갔기 때문에. 그래서 잘 섞어주신 다음에 불 꺼주시면 끝입니다. 요 반찬은 뭐 정말 누구나 다 좋아하는 반찬인 것 같아요. 어때요? 정말 간단하고 만들기 쉽지 않나요? 영상 본기 <laughs> 멸치를 거의 집에 있으실 거예요. 꼭 한번 해보세요. 혹시 아몬드가 없다면은 멸치에다가 참깨만 좀 넉넉히 넣고 요 레시피대로 하셔도 됩니다. 또 아몬드 산다고 또 기다렸다 하시면 또 요것도 놓칩니다. 아, 못해요. 멸치만 하셔도 요 맛 납니다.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에 또 만나요.